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2024년 양력 10월 14일 월요일부터 10월 20일 일요일까지 이런 색상의 의류를 입으면 운이 좋아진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다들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2024년 양력 10월 14일 갑술월 신해일 월요일 운세가 되겠습니다. 이날은 기본적으로 술해 천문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곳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하루 종일 무언가를 잘 하고 싶거나 해내려고 하기보다도 대세를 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마음속에 뭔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심리적인 그런 안정감이 필요하기 때문에 출근하시기 전에 명상이 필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 여행을 떠나기는 정말 좋은 날짜입니다. 이날에 도움이 되는 의류 색상은요, 검은색 계열과 푸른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양력 10월 15일 갑술월 임자일 화요일 운세가 되겠습니다. 이날은 기본적으로 간여지동이라 그래서 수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시기거든요. 하지만 편관이라는 큰 산이 막고 있다고 하기 때문에 처음에 마음먹었던 것과는 일이 잘 안 풀릴 수도 있고 크게 변화 변동에 어떤 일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유연하게 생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울증이나 정신질환에 조심하시길 바라며 뜨거운 것을 조심하세요. 이날에 도움이 되는 의류 색상은요, 푸른색 계열과 빨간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양력 10월 16일 갑술월 계축일 수요일 운세가 되겠습니다. 이날은 기본적으로 관살 혼잡이라는 그런 말이 있는데요. 축술미 삼형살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이날은 다른 거 다 괜찮은데 낮 2시부터 약 4시 사이에 사고수라든지 건강이라든지 그런 것을 각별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배우자 말고 외도를 하거나 내가 평소에 무언가 잘못했던 일이 있었다 그러면 이날에 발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죄 짓지 않고 살아온 분은 괜찮지만 평소에 무언가 죄를 지었다 그러면 조금 피곤해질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하면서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날에 도움이 되는 의류 색상은요, 흰색 계열과 검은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양력 10월 17일 갑술월 갑인 목요일 운세가 되겠습니다. 이날은 나무가 정말 강해지는 그런 날이고요. 삼합이라 그래서 무언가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 나무의 기운이 강하단 말은요, 어떤 것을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거나 혹은 고집이 이상하게 쓸데없이 강해지거나 그런 식으로 조금 피곤한 그런 기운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날은 가급적 고집을 피우지 마시고 특히 나보다 어린 사람들에게 잘할수록 운이 좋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나이가 나보다 어린 사람에게 잘 보일수록 보다 더 좋은 날입니다. 이날은 근육통이라든지 허리가 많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무거운 것을 드실 때 조심하시길 바라고, 이날에 도움이 되는 의류 색상은요, 빨간색 계열과 노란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양력 10월 18일 갑술월 을묘일 금요일 운세가 되겠습니다. 어제도 나무의 기운이 강했는데 금요일 역시도 을묘라 그래서 현침살이니, 현침살이란 것이 괜히 가만히 있다가 뾰족한 것에 찔리거나 사람들에게 험담을 듣거나 그런 것을 현침살이라 하거든요. 현침살의 기운이 좀 강해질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말을 조심하시고 배우자와의 다툼도 조심하시고 갑자기 건강이 안 좋아지거나 목돈이 나갈 수 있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하루를 잘 계획을 하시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출이라든지 혹은 어떤 일을 할 때도 계획성 있게 하는 것이 큰 탈을 줄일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 이날은 참을인 세 번만 하면 큰 흉액이 없어집니다. 꼭 명심하시고 이날에 도움이 되는 의류 색상은요, 흰색이나 빨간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양력 10월 19일 갑술월 병진일 토요일 운세가 되겠습니다. 이날은 토 기운이란 것이 정말 크게 깔려있는 그런 날입니다. 이 토 기운이란 것이 의미한 것은요, 기본적으로 변화 변동이라든지 혹은 중심점이 잡혀서 이동하지 못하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데요. 하늘에 태양마저 떠있기 때문에 나와의 의지와는 다르게 어떤 일이 생길 수 있고, 그리고 건강이라든지 특히 소화장애, 위장장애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날은 집안의 소화약이라든지 소화제 그런 것이 잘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소식을 하는 것이 운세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이날에 도움이 되는 의류 색상은요, 빨간색 계열과 푸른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양력 10월 20일 갑술월 정사일 일요일 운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벌써 일요일입니다. 정말 다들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일이 잘 풀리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날은 기본적으로 정사일이라 그래서 위아래가 간여지동으로 화기운이 세게 들어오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냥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무언가가 생길 수도 있고 속마음이 괜히 불편해지는 그런 기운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내 마음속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운동을 하시든지 좋은 사람을 만나든지 사람과의 관계에서 무언가를 재지 말고 적당한 거리는 두되 편하게 그렇게 하루를 지내는 것이 좋지, 예를 들어서 뭐 큰 계획을 잡거나 어떤 약속을 잡거나 목표를 세우거나 그런 것은 조금 불리합니다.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게 가장 좋고, 이날에 도움이 되는 의류 색상은요, 검은색 계열과 흰색 계열이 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고 셋째 주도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2025년 미신의왕국 행운의 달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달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탁상 달력입니다. 2024년도와 마찬가지로 책상 위에 올려두고 쓸 수 있는 그런 달력인데 2025년도에는 가로 달력입니다.
을사년의 기운에 맞게 확장하는 기운에 맞게 디자인을 맞춰보았고, 두 번째는 드디어 벽걸이 달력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벽걸이 달력은요, 사이즈를 잘 보셔야 되는데 이미지에 보이신 것처럼 이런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게에 두셔도 좋고 집에 두셔도 좋기 때문에 선물하기에도 매우 좋겠다 말씀드릴 수 있고, 장사한 분들에게는 더욱더 좋겠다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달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미신의왕국 달력의 장점은요, 첫 번째, 매 달에 기운에 맞는 행운의 풍수 그림이 들어갑니다. 하나만 예를 들어보면 2025년 1월달 달력 표지가 보이시죠? 이 달은 갑진년 정축월이라 그래서 이 지지가 축진파로 깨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액운이 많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 1월달 그림을 보시면 풍수에서 액운을 물리쳐주고 집안에 좋은 기운과 재물운을 불러온다는 호리병을 무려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를 두었고, 또한 천간에는 갑목과 정화 이런 것들이 금이 있으면 벽갑인정이라는 정말 좋은 기운을 불러오거든요. 그래서 동전이라든지 금 이런 것들로 풍수 그림을 채워보았기 때문에 매 달의 기운에 맞는 이런 좋은 그림들이 특징에 맞게 잘 나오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신 분들은 꼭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